처럼 백이십여 년 전 이 땅에 아, 수많은 선교사들의 희생과 눈물이 없었다면 오늘 우리 조국에 이러한 복음의 열매와 또 이런 기쁨을 나누기는 어려웠을 겁니다. 오늘 우리가 그 복음의 빚진 자 되어서 여러분들 세계 곳곳에 우리 선교사들을 파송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그들을 위해서 잊지 말고 기도해 주시고 우리 다음 주 오실 우리 선교사님을 위해서도 여러분 기도로서 함께 마음을 모아 주시기를 바랍니다. <clears throat> 아, 사람들마다 본능적으로 두려워하는 어떤 것들이 있습니다. 그것에 대한 공포가 지나치게 커져서 그것이 신체와 정신에 심각한 영향을 미치게 되는 것을 우리가 공포증, 조금 더 유식한 말로 포비아라고 이렇게 부르게 됩니다. 가장 흔한 것들이 아마 곤충에 대한 공포, 포비아일 것입니다. 그 일반적인 가장 흔한 곤충 포비아의 전형이 바로 이 거미에 대한 공포증이죠. 사실은 거미는 세계에 어, 특별한 인간을 죽일 만한 독을 가진 특별한 거미는 몇 종류 되지가 않습니다. 대부분의 거미는 인간의 그냥 손가락 하나만으로도 충분히 눌러 죽일 수 있는 그런 아주 약한 곤충들입니다. 그러나 개죽 사람들 가운데는 이 거미를 보면 그 자리에서 얼어붙어서 움직이지도 못하는 그런 공포를 느끼는 이들이 있게 마련입니다. 포비아는 여러 종류로 나타납니다. 소리에 대한 포비아도 있고요. 그리고 어떠한 문형, 문양에 대한 그런 포비아를 갖고 있는 이들도 있습니다. 우리가 어린 시절 칠판을 썼던 시대들은 기억나시죠? 그 칠판에다가 분필로 이렇게 치으면 그 아주 그 묘한 소리, 신경을 긋는 소리, 이런 그것도 일종의 포비아의 일종입니다. 나이가 들어가면서 대부분은 이 포비아를 극복하죠. 근데 그 중에는 어린 시절 경험했던 그 포비아가, 그 공포가 트라우마처럼 남아서 평생 동안 그것으로부터 벗어나지 못하는 이들도 있습니다. 아, 뭐 일례로 우리 아, 신보미 정도사님은 이 지네에 대한 포비아를 갖고 있어서 아, 지네만 나오면 하여튼 난리가 났어요. 저를 부르고 뭐 소리를 치고. 여러분, 그게 사실은 지네도 별거 아니에요. 그냥 발로 톡 밟으면 끝나는 것인데 보는 순간 공포에 빠지게 만들죠. 근데 이 포비아를 극복하는 방법은 간단합니다. 내가 그것보다 훨씬 더 강하고 크다라는 것을 인식하는 순간 우리는 포비아를 극복하게 됩니다. 제가 왜 이런 심리학적인 이야기를 지금 하고 있느냐면 이것이 우리의 영적인 것과도 깊은 연관을 갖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가 오늘 읽은 신명기 본문은요, 모세가 이스라엘 백성들에 가르치고 있는 하나님의 말씀인데요. 쉽게 말하면 이제 가나안 정복을 앞에 두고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모세가 정신교육을 시키고 있는 그런 현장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사백 년 동안 종노릇하던 애굽에서 탈출을 했습니다. 겨우 해방되어 애굽을 떠나왔는데요. 더 큰 싸움이 그들 앞에 놓여져 있었어요. 전쟁과 전쟁에 단련되고, 그리고 철기 문화 문명을 갖고 있고, 그리고 큰 군대와 그리고 강력한 성벽을 갖고 있는 가나안 백성들과의 싸움이 그들을 절망하고 낙담하게 만든 거예요. 우리가 아까대로 말한다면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이 뭐에 빠진 겁니까? 이 가나안 포비아에, 가나안 공포증에 지금 빠져 있는 거예요. 그들이 말하기를 그들에 비하면 우리는 메뚜기라, 메뚜기라. 그들에 비하면 우리는 메뚜기라. 우리가 싸워서 이길 수가 없다. 그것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을 향한 그들의 생각이었습니다. 우리가 오늘 십칠 절 말씀을 한번 보면 여러분, 이런 이스라엘 백성들의 생각을 알 수 있죠. 그들이 뭐라고 얘기합니까? 이 민족이 나보다 많으니 내가 어찌 그를 쫓아낼 수 있으리요. 오늘 우리가 하나님께 던지는 불평이 이와 같습니다. 때로 우리는 하나님이 너무하신다라고 생각을 하지요. 내가 능력도 안 되고 힘도 없고 가진 것도 없고 여건도 안 되는데 하나님께서 너무 우리를 밀어붙이는 것 같습니다. 또 도저히 안 되는 것을 왜 자꾸 도전하라고 하는지 사실은 어, 이해 안 될 때도 있죠. 나보다 가진 것도 많고 배운 것도 많고 그리고 능력도 있고 힘도 있는 사람들도 많은데 왜 하필 내게 이 일을 하라고 하는지, 내게 헌신하라고 하는지 섭섭해할 때도 있습니다. 그래서 성도들이 넘어지고 실종하는 거죠. 많은 성도들이요, 봉사 공포증에 빠집니다. 많은 성도들이 기도 공포증에 빠져 있습니다. 어떠한 성도들은 예배 공포증에 빠져 있습니다. 어떤 이들은 전도 공포증에 빠져 있어요. 그거는 못한다, 그거는 할 수 없다 라고 생각하고 있는 것입니다. 근데 여러분, 그것은요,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를 제대로 알지 못하기 때문에 그래요. 제가 한번 뭐 얘기를 드린 적이 있지만 중학교 일 학년 때, 중학교 일 학년을 올라가면서 당시 목사님이셨던 제 아버지께서 저를 중고등부 회장으로 임명을 했습니다. 개척교회라 중고등부는 한 명도 없었고요. 제가 중학교를 올라가면서 처음으로 중고등부 회원이 하나가 생긴 거죠. 그래서 여러분들 저를 회장 겸 회원으로 임명하고, 그리고 부장집사님도 세우셨고요. 뻔뻔스럽게도 헌신 예배까지 하셨어요. 혼자 두고. 그리고 그때 얘기하시기를, 아, 비록 지금 아, 우리 중고등부가 한 명밖에 없지만 놀라운 부흥을 어, 하나님께서 일으켜 주실 것이라고 그렇게 선언까지 하셨습니다. 저는 창피하고, 창피하고 부담돼서 죽는 줄 알았어요.
아니 좀 애들이 몇 명 더 늘어나거든 중고등부를 만들든가, 아니면 그냥 좀 조용히 가만 놔두든가 알아서 하게. 교회 앞에 공원까지 하고 선언까지 했는데 부흥 안 되면 여러분들 저는 뭐가 되는 거예요? 제가 잠자면서 이불을 걷어찼습니다. 근데 여러분, 저는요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를 몰랐던 거예요. 여러분, 우리의 하나님은 크고 강한 손을 갖고 있는 하나님이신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기대하고 바라는 것보다 하나님은 더 놀랍게 응답하시는 분이심을 믿습니다. 제가 지금도 강릉에 가면 만나거나 또 지금도 연락하고 혹은 가끔 저희 집을 찾아오는 제 오랜 친구 하나가 <clears throat> 있습니다. 김수남이라는 친구인데요. 지금 삼척에서 일어 어, 선생님으로 있는 그러한 친구입니다. 그 친구가 제 중고등부의 첫 번째 전도자예요. 제가 전도한 게 아니에요. 하나님께서 크신 팔과 강한 손으로 인도한 친구인데요. 어느 날 이 친구의 어머니가 몸이 대단히 좀 안 좋으셨어요. 병원 가서 이렇게 해봐도 잘 안 낫는 거예요. 그래서 어떤 분의 말을 듣고 용하다는 무당을 찾아갔습니다. 그래서 왜 이렇게 몸이 아프냐, 그리고 어떻게 하면 나을 수 있느냐 그랬더니 이 무당이 뭐 한참 막 쌀도 던지고 무슨 쫄대도 뽑고 막 이러더니 이렇게 얘기하더라는 거예요. 넌 안 돼. 너 못 고쳐. 너 더 큰 귀신한테 가야 돼. 교회가 예수 믿어. 이래가지고 우리 교회를 나왔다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들 이 얘기를 내가 제가 들은 얘기예요. 저희 아버님한테 오셔서 나 그 뭐 새신자 또 이렇게 만나지 않습니까? 그때 와가지고 저희 아버님께 하던 얘기를 제가 들은 거예요. 그 어머님이 중일된 자기 아들을 데리고 처음으로 우리 교회를 나오셨어요. 여러분, 바로 그 중일된 그 친구가 바로 여러분들 그 일어 선생님을 하고 있는 바로 그 친구입니다. 그 친구와요, 그 친구가 그 다음 주에 자기 친구 세 명 데리고 오고요. 여러분, 그 친구들이 다시 자기 형, 자기 누나, 자기 오빠 데리고 왔고요. 그리고 그 형님들이 또 자기 친구들 데리고 왔고요. 여러분들, 그 중고등부가 우리 아버님이 말씀한 대로 그리고 하나님께서 섭리하신 대로 놀라운 부흥을 이루어낸 줄로 믿습니다. 제가 한 것이 아니죠. 제가 전도한 게 아니에요. 하나님께서 강한 손과 크신 팔로 그 역사들을 이루고 계셨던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들, 하나님의 일은 내가 하는 것이 아닙니다. 나는 약하고 부족합니다. 하지만 우리에게는 강하고 크신 하나님이 함께 계심을 여러분 믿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모세가 두려워 떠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무엇이라고 용기를 주었습니까? 십팔 절을 한번 보십시오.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지 않습니까? 너는 그들을 두려워 말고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바로와 온 애굽에 행하셨, 행하신 것을 잘 기억하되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를 인도하여 내실 때 네가 본 큰 시험과 이적과 기사와 강한 손과 편팔을 기억하라. 성도는요, 항상 내게 행하신 하나님의 은혜와 역사를 기억하며 살아야 되는 거예요. 오늘 우리가 왜 이 자리에 서 있습니까? 여러분, 모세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무조건 두려워하지 마라, 무조건 잘 될 것이다, 이런 막연한 낙천주의를 가르친 게 아니에요. 먼저 모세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하여, 너희들을 위하여 어떤 일을 행하셨는지를 너희가 기억해보라, 그렇게 말씀하죠. 하나님을 먼저 알게 했어요. 하나님이 어떤 분이셨습니까? 여러분, 그 애굽의 강력한 그 제국, 그 강대국의 손에서 여러분 노예로 살던 이스라엘 백성들을 전쟁 한번 하지 않고 여러분 그 땅에서 해방시켜 주신 사람이, 아, 해방시켜 주신 신이셨죠. 위대한 기적들을 그에게 보여주셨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어떻습니까? 하나님이 앞으로 나를 위하여 위대한 일을 행하실 것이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을 믿는 게 아니에요. 여러분, 이미 하나님께서 우리들을 위하여 놀라운 일을 행하셨으므로 우리가 하나님을 섬기는 자가 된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많은 이들은요, 자기의 인생 가운데, 지나온 삶 가운데 하나님께서 행하셨던 일을 잘 기억하지 못합니다. 우리가 사람과 사람이 만나도 다 그렇잖아요. 사람들이 참 아쉬운 것은 좋았던 거, 은혜를 입었던 거, 그리고 감사한 일을 경험했던 거, 이런 것들은 너무 쉽게 잊어버려요. 그리고 평생 섭섭한 일만 마음에 남아 이런 그것으로 섭섭해하고 아쉬워합니다. 제가 벌써 결혼이 이십오 년이 넘었지만요, 여러분들 지금도 내가 그 옛날 그 임신 때 사다 주지 않은 그 뭐 하나 때문에 아직도 여러분들 우리 집사람이 나를 긁을 때가 있죠. 여러분, 뭐 제가 안 해준 것만 있겠습니까? 잘해준 것도 훨씬 많지 않았겠습니까? 근데 참 사람이라는 것은요, 우리가 그래요. 우리가 섭섭한 것만 마음에 남아요. 그것만 오래오래 기억이 돼요. 그래서 그 은혜를 잊고 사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를 되돌아보십시오. 여러분, 하나님께서 얼마나 놀라운 일들을 우리에게 베푸셨습니까? 물론 인생에 어려움도 있었고 시련도 있었고 환난도 있었지만요, 그러나 오늘 우리가 여기에 있는 것, 이거 자체가 하나님의 베푸신 은혜와 기적 아닙니까? 주께서 우리와 함께하지 아니하셨다면 여러분, 오늘 우리가 이 자리에서 하나님께 예배하는 자로 살겠습니까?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은요, 가나안 백성 때문에 두려워 떨 일이 없었어요. 그래서 이게 공포, 포비아라는 거예요. 왜냐하면 생각해 보십시오. 그들은 노예로 살면서도 당시 여러분들 고대 제국의 최고의 강대국이었던 이집트를, 애굽을 두려움에 떨게 만들었습니다. 그 거대한 제국도 여러분들 이스라엘 백성들을 막을 수가 없었습니다. 하나님께서 강한 손과 편팔로 그들을 지키시고 인도하셨어요. 그들은 그들의 눈으로 그것을 보았어요. 하나님께서 열 가지의 기적으로 애굽을 여러분들 심판하시는 것을 보았습니다. 그들의 눈으로 여러분들 홍해가 마른 땅처럼 갈라지는 것도 보았어요. 하나님께서 하늘에서 만나를 내리시는 것도 보았고요. 하나님께서 반석 바위를 치셔서 그 가운데 물을 내시는 것도 보았어요. 하나님께서 그들을 위하여 이미 엄청난 기적과 이사를 보여주셨어요. 그런데 여러분, 그 큰 나라 애굽도 이겼던 이스라엘 백성들이 어찌 그 가나안 땅 하나를 정복하지 못할 수가 있을까요? 지금 그들은요, 말 그대로 근거 없는 가나안 공포증에 빠져 있는 거죠. 왜 그렇게 되었을까요? 그들이 하나님께서 그들을 위하여 행하셨던 위대하고 놀라운 일들을 잊어버린 거예요. 그들이 여호와 하나님 말은 하나님이시라는 얼마나 대단한 우군을 갖고 있는 것인지를 그들이 깨닫고 있지 못하고 있기 때문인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들은 어떠합니까? 오늘 우리가 믿음을 잊어버리고 혹은 잃고 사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우리가 너무 쉽게 낙심하고 절망하는 이유는요, 그것은 우리가 우리의 삶 속에 함께 하셨던 하나님의 역사와 능력을 잊어버렸기 때문입니다. 물질적으로 풍성한 것만이 하나님께서 함께 하셨다는 증거가 아닙니다. 건강하게 산 것만이 주님의 역사가 아니에요. 모든 것이 형통하게 이루어진 것만이 하나님의 기적이 아니에요. 가난하고 건강하지 못하고 때로는 자녀들이나 사람들의 문제로 가슴 아프고 속상했어도 하나님은 그때마다 그 순간마다 우리와 함께하고 계셨음을 믿습니다. 바울은 부유하지도 건강하지도 않았습니다. 하지만 항상 하나님은 바울과 함께 하셨습니다. 우리의 믿음의 선배들은요, 가난 속에서도 하나님을 섬겼습니다. 육이오 동란의 여러분 그 처절한 고통 속에서도요, 여러분 피난민들은 그 부산에서 매일 저녁 하나님께 금식의 기도, 철야의 기도를 드렸어요.
오늘 우리가 기도의 열매를 다 잃어버린 거 아니에요. 오늘 한국교회가 놓친 가장 안타까움이에요. 제가 서울에 군에 오기 전에 어, 부목사로 사역을 할 때 어, <clears throat> 그, 그때는 이제 전도사였네요. 전도사로 어, 사역을 할 때 금요일마다 철야 기도가 있었어요. 그래서 우리 교육 전도사들 어, 세 명하고 그리고 부목사님 한 분하고 이렇게 네 사람이 돌아가면서 철야 기도를 인도를 했어요. 어, 근데 말 그대로 정말 철야 기도였어요. 열 시부터 모여요. 열 시부터 모이면 먼저 어, 찬양을 하고, 그리고 제가 말씀을 전하고, 그리고 그렇게 되면 보통 한 열한 시가 조금 넘어요. 그때부터 철야 기도를 시작하면요, 새벽 네 시까지 기도를 했어요. 그리고 삼십 분 쉬었다가 새벽 네 시 반에 새벽 기도까지 인도하고, 그리고 학교로 돌아왔어요. 정말 완전히 올라이트를 하면서 기도의 자리에 섰어요. 저도요, 사실은 그런 기도 훈련을 받아본 적이 없어요. 저도 그냥 십 분, 이십 분 뜨겁게 기도했지만요, 여러분들 밤을 새워가며 네 시간, 다섯 시간을 하나님께 부르짖어 기도해 준 경험이 사실은 없었어요. 그런데 제가 거기서 여러분들 그 권사님들, 그 집사님들 기도를 보면서 감동을 받았어요. 저는 한 시간만 기도해도 기도할 게 없는 것 같은데요, 그분들은요, 네 시간, 다섯 시간을 무슨 기도가 그렇게 많을까요? 부르짖어 가면서 그 새벽 기도 할 때까지 기도의 자리에 서 계신 거예요. 여러분, 오늘 우리의 기도는 어떻습니까? 여러분, 우리의 기도는 다 잃어버린 거 아닙니까? 십 분만 기도해도 여러분 기도할 게 다 떨어지지는 않습니까? 아니, 기도조차 하지 않고 살아가는 거 아닙니까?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의 역사를 잃어버린 거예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베푸시는 능력을 제대로 행하지 못하는 거죠. 물질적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주신 축복은 그런 게 아닙니다. 하나님께서는요, 건강하지 않고 가난하여도 이미 우리에게 은혜를 베푸셨습니다. 세상에는요, 항상 성도들을 두렵게 하는 게 존재하게 마련입니다. 싸워보기도 전에 이것은 할 수 없다라고, 할 수 없다라고 말하게 하고 포기하게 만드는 것들이 있죠. 사울 왕의 시대에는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골리앗이 그런 존재였어요. 골리앗이 여러분들 그 큰 창을 휘두르며 나오기만 하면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두려움에 떨었습니다. 그들은 여러분들 동굴 속에 그냥 숨어서, 진지 안에 숨어서 밖에 나가보지도 못했어요. 골리앗이 하나님의 이름을 욕되게 하고 하나님의 이름을 망령되이 일컬어도요, 누구 하나 그 골리앗에 대하여 대항할 자가 없었어요. 여러분, 그들은 골리앗 포비아에 빠져버린 거죠. 그런데 모두가 거인 골리앗 앞에 두려워 떨고 있을 때 다윗은 달랐어요.
그 어린 소년 조금 했던 다윗은요, 여러분 골리앗 앞에 두려워하지 않았습니다. 그에게는 골리앗 포비아가 전혀 존재하지 않았어요. 왜냐하면 여러분 다윗에게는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함께하고 계셨음을 믿습니다. 여러분 다윗 앞에, 하나님 앞에 골리앗은 아무것도 아니죠. 그리고 다윗의 믿음대로 하나님은 골리앗을 무릎 꿇게 만들었죠. 하나님은 여전히 당신의 자녀들을 위하여 기적, 기적과 이사와 능력을 행하시는 분이에요. 이 기적과 이사와 능력을 일으키게 만드는 힘이 무엇이냐? 그것이 바로 기도입니다. 기도는 하나님을 일하게 하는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의 위대한 능력을 내 능력으로 만드는 방법이 기도의 삶을 살아가는 거예요. 우리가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여러분들 우리의 기도대로 간구대로 역사하시고 응답하시기 때문에 그래요. 그러니 오늘날 성도들이 하나님의 기적을 보지 못하고 하나님의 역사를 체험하지 못하는 것은 우리가 그만큼 기도의 삶을 잃어버렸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한 나라와 한 민족을 이기고 승리하는 것만이 기적이 아니죠. 성도는 매일 매순간 자기와의 싸움에서 승리하며 살아야 되는 거예요. 이것이 진짜 기적이에요. 여러분 이십일 절을 보십시오. 두려워 떨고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여러분들 모세가 무엇이라고 말씀합니까? 너는 그들을 두려워하지 말라. 너희 하나님 여호와 곧 크고 두려운 하나님이 너희 중에 계심이니라. 믿습니까? 여러분 이 말씀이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이에요. 저는 이 말씀이 놀랍습니다. 때로 우리 스스로 우리가 섬기는 이 하나님이 얼마나 크고 얼마나 놀라우신 위대하신 하나님이신지를 우리가 잊고 사는 것 같아요. 우리가 잊고 사는 것은 이 두 가지예요. 첫 번째는 전능하고 크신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하고 계시다라는 사실이에요. 이게 얼마나 놀랍습니까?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께서 부활하시고 사십 일간 이 땅에 여러분들 함께 계시다가 그리고 승천하실 때 제자들에게 남기신 말씀이 뭐예요? 볼지어다 세상 끝날까지 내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을 것이다. 이것이 주님이 남기신 마지막 약속이죠. 세상 그 어떤 것도 이 약속보다 놀라운 약속이 어디 있어요? 여러분, 성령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와 영원히 함께하고 계심을 믿습니다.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거죠. 그런데 우리가 또 무엇을 잊고 살아가고 있습니까? 여러분, 내가 이룬 모든 것 뒤에 크고 강하신 하나님이 계시다라는 것을 잊어버리고 교만하게 살아가는 거예요. 마치 내 힘과 내 능력으로 이 일을 이룬 것처럼 생각하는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지금 우리가 여러분 인생의 어려움, 큰 어려움 가운데 혹시 계신가요? 아니면 풀리지 않는 문제로 고민하고 염려하고 걱정하고 계신가요? 여러분, 도저히 내 힘과 내 능력으로 어찌할 수 없는 대적들이, 사람들이, 원수들이 우리를 힘들게 하고 계신가요? 우리의 힘과 능력이 되시는 하나님을 바라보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 기도는 하나님을 일하시게 하며 말씀 앞에 사단은 두려워 떨며 찬송은 성도를 강하게 해요. 바울과 실라가 옥중에서 기도하며 찬송할 때 어떤 일이 벌어졌습니까? 그 옥문이 열리고 그 팔에, 그 팔과 다리에 찬 착고들이 여러분들 깨어지고 부서지는 것을 보았죠. 그것이 기도와 찬송의 능력입니다. 그러니 여러분, 우리는 끊임없이 하나님 앞에 나아가야 됩니다. 우리 자신은 연약하고 우리 연약함을 고백하되 크고 강하신 하나님의 능력을 구하는 거예요. 이것이 성도들에게 주어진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나는 약하나 나와 함께 하시고 계심은 크고 놀라우신 분임을 고백하며 살아가는 것. 이것이 여러분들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은혜예요. 가장 안타까운 것은 그리스도인으로 살면서도 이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를 우리가 제대로 알지 못하고 살아간다는 거예요. 인생의 어려움이 닥치면 여러분, 하나님을 찾기 전에 사람을 찾습니다. 인맥을 찾습니다. 다른 무엇인가를 찾습니다. 여러분들 자기의 가진 힘이나 권력이나 돈이나 물질을 의지합니다. 여러분, 어리석은 인생입니다. 여러분, 그것 위에 하나님께서 계셔요. 무당도 하나님이 누군지 알았습니다. 마가복음 일 장 이십사 절에 보면 예수님을 만난 귀신 들린 자도 예수를 향하여 무엇이라고 외쳤습니까? 나사렛 예수여, 나는 당신이 누구인 줄 아오니 당신은 하나님의 거룩한 자입니다. 여러분, 귀신도 주님을 그렇게 고백하였거늘 오늘 하나님의 백성들이 하나님의 능력을 깨닫지도 못하고 하나님의 그 은혜를 알지도 못하는 성도들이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것이야말로 우리들을 약하게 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나는 안 될 것이라는 낙심과 절망에서 벗어나셔야 됩니다. 너는 할 수 없다고 말하는 이들의 말에 현혹되어서는 안 됩니다. 여러분, 그들은 우리 곁에 누가 우리와 함께 계신지를 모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강하고 크신 하나님께서 우리의 힘이 되시고 그리고 우리의 능력이 되시고 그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 함께하고 계십니다. 그 하나님을 붙들고 여러분, 우리의 인생의 모든 절망, 낙심, 염려, 걱정까지도 주의 손에 맡기는 그런 믿음의 성도들이 되시기를 우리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같이 찬양합시다.